드롭탑은 최고의 커피를 최상의 장소에서 고객에게 선사한다는 경영 이념을 바탕으로 2011년에 창립한 이후로 지금 약 220개의 점포에 이르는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커피 전문점 브랜드입니다. 저희 드롭탑이 이렇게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이유는 고객들에게 고객이 거절할 수 없는 매력적인 제안을 한다는 그런 경영 이념을 바탕으로 파워 오퍼를 고객에게 선사한다라는 경영 이념입니다. 파워 오퍼는 최고의 품질, 최상의 서비스, 그리고 최상의 카페 공간, 이런 것들이 집약적으로 나타난 것이며, 이를 위해서 저희 가맹점주와의 상생과 동반 성장, 그리고 협력업체와의 진솔하고 윈윈 커뮤니케이션을 바탕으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저희 드롭탑의 파워 오퍼 정신은 이렇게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드롭탑만의 경쟁력이 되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희 드롭탑은 2015년 세 가지 방향을 바탕으로 비즈니스를 더욱 성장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리얼입니다. 제품의 원재료를 그대로 살리려고 하는 다양한 메뉴의 제안, 그리고 이제까지 해온 최고의 커피에 대한 프리미엄에 대한 확고한 신념, 그리고 이제 더 이상 커피는 커피만이 아니라 문화를 파는 공간이기 때문에 다양한 문화적인 액티비티들을 통해서 2015년에도 고객과 함께 같이 감동을 실현할 수 있는 그런 커피 전문점 브랜드로 거듭나려고 하고 있습니다.